핫도그 아줌마, 핫도그 주세요. 이왕이면 큰 걸로 주세요. 설탕도 뿌려주세요. 케찹도 뿌려주세요. 팍팍! <laughs> 어, 죄송하지만 저는 아줌마가 아니거든요. 어, 엄지 언니, 엄지 언니, 핫도그 주세요.
엄지공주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안녕, 엄지공주예요. 뿅! 랄랄랄랄라. 부릉부릉 부릉부릉 끼! 우후! 오늘은 여기서 장사를 시작해볼까? 좋아 좋아. 우후, 날씨도 좋고 경치도 좋구나. 히히히히. 차문을 팡 닫아주고 오늘은 엄지와 함께 핫도그 가게 놀이를 해볼까? 좋아 좋아. 우후후, 뒤로 가서 짜잔, 의자를 꺼내주고 짜잔. <laughs> 의자를 세팅해볼까? 좋아 좋아. 여기는 친구들, 손님이 될 친구들. 그럼 많이 팔아주세요. 슝! 영차 영차 영차. 아우, 무거워 무거워. 자, 의자를 세팅해볼까? 손님들이 앉아서 기다릴 수 있도록. 흐흐흐흐흐흐. 맛있는 핫도그를 만들어 볼까나? 그럼 푸드트럭 뚜껑을 열어보자. 슈슈슝. 흐흐흐흐. 우와, 오늘도 맛있는 핫도그가 준비되어 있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여기는 맛있는 엄지의 핫도그 가게입니다. 히히히히. 짜잔, 장사를 시작해보자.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엄지네 핫도그 가게입니다. 무엇을 드릴까요? 어, 저는 무엇을 먹을까? 음, 어, 핫도그, 감자 핫도그, 그리고 문어 핫도그, 소시지, 그리고 소떡소떡, 회오리 감자까지. 어, 다 먹고 싶다. 어떤 걸 먹지? 음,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그냥 핫도그가 최고지. <laughs> 핫도그 하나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기 의자에 앉아 있어야지. 자, 핫도그 하나 기름에 풍덩. 지글지글지글지글 보글보글보글보글. 크흐흐, 다 돼간다. 자, 기름을 탈탈탈 털어주고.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손님. 여기는 맛있는 엄지의 핫도그 가게입니다. 무엇을 드릴까요? 와, 맛있는 핫도그다. <laughs> 저는 문어 핫도그 주세요. 문어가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다. <laughs> 네, 금방 드릴게요. 의자에 앉아 기다리세요. 네. 자, 문어 핫도그도 기름에 풍덩. 지글지글지글지글 보글보글보글보글. 어, 그 사이에 기름이 다 빠졌군.
손님, 설탕도 뿌려드릴까요? 네, 설탕 꼭 뿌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착착착, 착착착. 케첩 뿌려드릴까요? 네, 꼭 케첩 뿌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케첩을 뿌직, 뿌직, 뿌직. <laughs> 우와, 맛있는 핫도그가 완성됐어요, 손님. 우와, 진짜 맛있겠다. 히히히히. 한번 먹어볼까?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네, 알겠어요. 그럴 땐 설탕을 할딱할딱 할딱할딱. <laughs> 정말 맛있다. 히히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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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고 최고. 다음에 또 올게요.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자, 문어 핫도그도 기름을 쏙쏙쏙 빼주고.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친구야, 우리 저기서 핫도그 하나씩 먹을까? 어, 좋아 좋아. 나는 회오리 감자 먹을 거야. 어, 그렇다면 나는 감자 핫도그 먹어야지. <laughs> 저기요. 네, 어서 오세요. 여기는 엄지네 핫도그 가게입니다. 무엇을 드릴까요? 네, 저 회오리 감자 하나랑요. 그리고 감자 핫도그 주세요. 네, 금방 해드릴게요. 의자에 앉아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문어 핫도그 착착착 설탕 뿌려드릴까요? 네, 문어 핫도그 설탕 뿌려주세요. 네, 설탕 착착착. 그리고 매콤한 소스도 뿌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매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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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 쭉쭉쭉 쭉쭉쭉 쭉쭉쭉. 자, 손님 완성됐습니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문어 핫도그 너무너무 귀여워. 음, 어, 조금 매운데? 아, 그래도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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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다음에 또 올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랄랄랄랄라. 자, 이번에는 회오리 감자 슈슈슝, 그리고 감자 핫도그 슈슈슝, 감자 커플이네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으, 부끄러워 부끄러워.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안녕하세요. 저 또 왔어요. 네, 어서 오세요. 이번에는 소떡 소떡을 주세요. 소세지랑 떡이랑 아주 아주 쫀득쫀득 맛있지. <laughs> 네, 알겠습니다. 소떡소떡 준비해드릴게요. 자, 기름에 붕덩. 자, 그동안 회오리 감자도 그리고 감자 핫도그도 쭉 기름에 탈탈탈 털어서 감자 핫도그는 설탕을 뿌려드릴까요? 네, 뿌려주세요. 네, 슉슉슉슉슉슉. 그리고 케첩도 뿌려드릴까요? 네, 꼭 뿌려주세요. 자, 케첩을 슈슝 슈슝 슈슈슝. <laughs> 자, 케첩을 감자 핫도그에 뿌려주면 감자 핫도그 완성! 우와, 맛있겠다. <laughs> 다음은 남자친구분 차례. 회오리감자. 후후후후. 설탕을 샥샥샥 뿌려주고. 자, 완성됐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히히히히히. 정말 맛있겠다. 나 회오리감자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맛있겠다. 나 한 입만 줘. 어, 그럴까? 자, 먹어봐. 암냠냠냠냠. 진짜 맛있다. 너도 감자 핫도그 먹어봐. 응. 어, 암냠냠냠. 우와, 정말 맛있다. 바꿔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우리 놀이터에 가서 먹을까? 좋아, 좋아. 랄랄랄랄랄랄랄라. 핫도그 아줌마, 핫도그 주세요. 이왕이면 큰 걸로 주세요. 설탕도 뿌려주세요. 케첩도 뿌려주세요. 팍팍! <laughs> 어, 죄송하지만 저는 아줌마가 아니거든요. 어, 엄지 언니, 엄지 언니, 핫도그 주세요. 이왕이면 큰 걸로 주세요. 설탕도 뿌려주세요. 케첩도 발라주세요. 팍팍! <laughs> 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핫도그를 기름에 붕덩! 자, 그동안 소떡소떡이 준비됐네. 기름을 탈탈탈탈 털어서 어, 머스타드와 케첩 그리고 매운 소스가 있는데 어떤 걸로 드릴까요? 음, 저는요, 음, 세 가지 다 뿌려주세요. 우와, 정말 천재다 천재. <laughs> 알겠어요. 먼저 머스타드를 뿌직뿌직 뿌직. <laughs> 그리고 매콤 소스 뿌직뿌직 뿌직. <laughs> 마지막으로 토마토 소스 뿌직뿌직 뿌직. 우와, 소스가 정말 많군요. <laughs> 우와, 진짜 맛있겠다. 내 스타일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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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으, 역시 쫄깃쫄깃 맛있어. <laughs> 많이 파세요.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 랄랄랄랄라. 핫도그 아줌마, 핫도그 주세요. 이왕이면 큰 걸로 주세요. 아우, 너무너무 시끄러운데 노래 좀 그만 부를 수 없을까? 어, 미안해요. <laughs> 자, 핫도그도 완성됐어요. 기름을 탈탈탈, 설탕도 뿌려줄게요. 짝짝짝짝짝. 다음은 케첩을 뿌직 뿌직 뿌지직. <laughs> 와, 맛있는 핫도그가 완성됐지. <laughs> 여기 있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핫도그 아줌마, 핫도그 주세요.
이왕이면 어, 노래를 너무 많이 들었더니 어질어질하구만. 어, 오늘은 다 팔았나? 어잉, 소시지를 안 팔았네. <laughs> 이 소세지는 내가 먹어야겠군. <laughs> 그럼 기름에 붕덩 보글보글보글 찌글찌글찌글. 하하, 기름을 탈탈탈탈탈 털어서 나는 머스타드 소스를 뿌지지지지지지지 뿌려주면 우와, 맛있는 소세지가 완성되지. 우후후, 맛있겠다. 음, 최고 최고. 어, 이제 장사를 다 마쳤으니 정리를 해볼까? 좋아 좋아. 의자를 하나, 둘, 셋, 넷. 우후, 우와, 의자가 너무 무겁구만. 빨리빨리 정리하고 가야지. 우후후후. 자, 트럭 문도 닫아주고 뒤로 가서 정리해볼까? 좋아 좋아. 영차 영차. 오, 의자가 너무 많아. 자, 의자를 뒤쪽에 정리를 해주고 그럼 운전을 해볼까나? 슈슝. 랄랄랄랄라. 자, 여기서는 장사를 다 마쳤으니까 다음 장소로 가서 핫도그를 많이 많이 팔아봐야지. <laughs> 자, 운전을 해보죠. 띠띠 빵빵 띠띠 빵빵 띠띠 빵빵 띠띠 빵빵. <laughs> 안녕. 쭝. 히히히히히. 부릉부릉부릉 끼. 아하, 잠깐 잠깐. <laughs> 그림 도안이 필요한 친구들은 더보기란을 클릭해주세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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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블로그를 이용하면 그림 도안을 다운받을 수 있답니다. 만드는 과정은 블로그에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는 거 잊지 마. 그럼 안녕. 진짜 가야지. 짜잔. 부릉부릉 부릉부릉 부릉 부릉 부릉. 띠띠띠띠 빵빵 비켜주세요. 엄지 핫도그 가게 차가 지나갑니다. 구독 당근 하셨죠?